기다렸던 장면. 가수 이무진 씨입니다. 특유의 건강한 또 밝은 에너지로 팬들에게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 이무진 씨입니다. 어떻게 본다면 참 청춘을 또 상징하는 가수 가운데 한 명이거든요.
어, 정말 이제 좋은 노래들도 많고요.
네.
실제로 이제 저희 아들들이 이무진 씨의 그 신호등 노래를 진짜 잘 부르거든요.
어, 네.
네, 그래서 어, 너무 팬입니다.
선수들도 가장 좋은 자리 잡네요, 지금.
네.
정말 이 공연을 일렬 직관하는 거거든요.
<laughs>
자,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.
어,
다들 멋진 오후 보내고 계세요.
신호등인가요?
맞습니다.
야.
바로 알아보네요.
이 노래 다들 아십니까?
예, 요거 이제 사진 찍어서 저도 보내줘야 되겠어요.
<laughs>
이렇게 한데 모여서 함께 멋진 추억 만들면서 따라 불러주시면 너무나 좋은 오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제야 목적지 정했지만 가려 하는 날 막아서네. 난 갈 길이 먼데 새빨간 얼굴로 화를 냈던 친구가 생각나네. 이미 난 발걸음을 뗐지만 가려 하는 날 재촉하네. 걷기도 힘든데 새파랗게 겁질려 도망간 친구가 왜 맴도네. 건반처럼 생긴 도로 위 수많은 동그라미들 모두가 멈췄다 굴렀다 말은 잘 들어. 그건 나도 문제가 아냐. 붉은색 푸른색 사이 삼 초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 내 머릿속을 더 봐버려. 내가 빠른지 더 느린지 또 모르겠어. 그저 눈앞이 샛노랄 뿐이야. 솔직히 말하자면 차라리 운전대를 못 잡던 어릴 때가 더 좋았었던 것 같아. 그땐 함께 온 세상을 거닐 친구가 있었으니, 친구가 있었으니. 건반처럼 생긴 도로 위 수많은 조명들이 날 빠르게 번갈아가며 비추고 있지만 나는 아직 초짜란 말야. 다시! 와버렸네. 그 빠른지도 느린지도 모르겠어. 그저 눈앞이 샛노랄 뿐이야. 꼬질꼬질한 사람인 나 부자 곁엔 아무도 없는 나 삼색 조명 화색 주위에 서있어 괴롭히지 마. 붉은색 사이 삼 조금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자기 자신 모든 잎이 내 머릿속을 다 와버렸네. 그 빠른지도 느린지도 모르겠어. 그저 눈앞이 샛노랄 뿐이야. 감사합니다.
이무진 씨의 첫 번째 곡 신호등이었습니다.
와우. 어, 야구장에서 노래를 부르게 될 줄 꿈에도 몰랐어요. 엄청 긴장한 채 무대 뒤에서 무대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제가 등장하든 말든 오늘 하루 너무나 행복해 보이는 여러분들의 열정 덕분에 긴장이 어느 정도 씻겨 내려갔습니다. 후! 물 한 모금 마실게요. 아, 하, 이렇게 여러분들처럼 혹은 어, 우리들처럼 우리 모두처럼 뭔가 하나에 미쳐서 살 수 있다는 건 너무나 큰 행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 또한 무언가에 미쳐 산 적이 있습니다. 그때에 대한 에피소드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말야 버릇이 하나 있어. 그건 매일 잠에 들 시간마다 잘 모아둔 기억 조각들 중 잡히는 걸 집은 후 혼자 조용히 곱은 이걸 난 환상이란 이름으로 지었어. 고민 고민하다가 아무튼 뭐 오늘은 하필이면 너가 스쳐버려서 우리였을 때로 우리 정말 좋았던 그때로 우리의 에피소드가 찬란하게 막을 연다. 배경은 너의 집 앞 첫 데이트가 끝난 둘만의 에피소드가 참 예쁜 얘기로 시작. 자작자작 조심스러운 대화 그새 늦은 시간 굿바이 좋은 뜻일 뿐인 goodbye We don't have this fun 이게 이 스토리에서 막 눈 내리던 그 밤 겨울 향이 되어서 더 눈부신 우리의 에피소드다. 매일이 마지막인 듯이 함께라면 어디든지 사랑이란 걸 끝도 없이 주고받고 나눴었지. 서로만 있은 마음이 쉴 날이 없던 우리 난 오아시스 내겐 마치. 근데 있잖아 별 소용없다 생각만 해도 행복한 순간들은 말야. 모른 척해도 결국엔 이건 끝을 봤던 에피소드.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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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의 에피소드가 결말에 가까워져가 곧 sad ending이다. 크레딧은 너와 나 둘만의 에피소드와 참 예술한 끝을 맞아 두 주인공의 서글픈 마지막 결국 건넨 인사 굿바이 너무 아픈 이별의 굿바이 눈물이 뺨을 스쳐 도착하니까 그 미소 웃어 웃고 있어. 우린 서로를 보며 처음 같던 미소로 안녕 웃으며 안녕. 눈 뜨면 에필로그다. 침대에 기대어 혼자 펑펑 울고 있는 나. 이 궁상 밖에 난 둘만의 에피소드와 전혀 다른 모습 난 그날 돌아서지 말았어야 했다. 널 안았어야 했다. 그 밤 눈꽃이 널 덮은 그 밤 내 향을 잊은 밤 함께 잃었던 따스함 춥게 눈을 뜬다. 겨울 밤이 되어서 맞이한 향이 우리의 에피소드다.
이무진 씨의 두 번째 곡, 네, 특별한 무대 계속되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야, 아, 안녕. 묘미죠? 어딘가에 담긴, 어느 카메라에 담긴 사람을 전광판으로 볼 수 있다는 건 야구의 묘미인 것 같습니다. 물 한 모금만 마실게요.
전광판에 혹시 내가 나오나 좀 보고 있네요.
사실 오늘뿐만 아니라 여러모로 긴장을 많이 했는데 긴장한 이유로는요, 아무래도 야구 팬분들께서 제 음악을 들으실까 이런 걱정들이 많았어요.
<laughs>
그래서 아예 마이너한 노래들을 들려드려야 되나, 아니면 아, 완전 파티 음악. 근데 보통 유명한 노래를 부르잖아요. 그래서 유명한 노래 이렇게 연달아 부르고 있는데 어떻게 괜찮나요? 띠엄! 괜찮은 것 같네요. 좋습니다. 제 다음에 더 멋진 뮤지션 분께서 여러분들을 기쁘게 해드릴 예정이라서 저는 마지막 노래 한 곡만 부르고 무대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무진이었습니다.
싱어송라이터이기 때문에 이런 가사나 이런 의미들 더 담아서 보시면 진심이 잘 전달될 것 같습니다.
오늘의 우리들과 가장 잘 어울리는 노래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푸를 청, 봄춘, 찰만, 꽃화자 써서 우리들의 이야기 청춘만화 들려드리겠습니다. 너무 감사했습니다.
진 나이야 좀 어리긴 하지만 하고픈 일이 나가고픈 길 해야 할 일들까지 많으니까 우린 훨씬 속에서는 불확실함 불이란 꽃말을 지닌 라일락 영원할 것만 같은 이 시간이다. 던질게 이 청춘의 끝까지 날 깊이 잠겼어도 떠오를 때 쓰러졌어도 벅차오를 때 많은 어제를 지나왔으니 점이 되어버린 작별선에 무모했던 날에 날 데리러 언젠간 돌아갈 거라 믿어. 푸르른 공기가 나를 사무친다 가득 하늘을 나를 수 있을 듯한 밤이다. 잔요동이 헤엄쳐오는 곳이 어딘지 몰라 안 가는 건 아니야. 따사로운 온기가 다들 꿈을 향하는 긴 맘 사려지게도 하겠지만 한 번뿐인 이 모험을 겁내진 않아. 오늘부터 오래된 날은 없으니 어서 날아오르자. 우린 미친 나이지만 아직 어린 나이라 빠르게 밀려오는 여정이 두렵게만 느껴질 때가 있다. 오늘은 지나쳐가는 요람일까 혹은 기나긴 꿈 이야기인가. 답을 찾는 건 어렵기만 하지만 따라야지 그 청춘이라니까. 누군 위에 누군 저기 아래 또 누군 다른 길로 떠났네. 점점 혼잔 게 외롭긴 해도 멈추지만 않으면 도착해. 끝과 시작의 과정 사이에 나의 쉼표를 그늘진 길가에다 푸르른 공기가 나를 사무친다 가득 늘 나를 수 있을 듯한 밤이다. 잔유동이 헤엄쳐오는 곳이 어딘지 몰라. 안 가는 건 아니야. 언젠가 마지막 안녕이란 인사 뒤에 얼음만 시간은 흘러서 이건 명장면이 될 거야. 조금은 쓸쓸하겠지만서도 지나면 아련한 맘 그래서 찬란한 우리가 기다림에도 우릴 기다릴까. 분명한 건 지금보다 환하게 빛날 거야. 아직 서막일 뿐이야. 우리는 공기가 날 사무쳐 안아. 늘 나를 수 있을 듯한 밤이다. 잔유동이 헤엄쳐오는 곳으로 가자. 이 세상에서 제일 높은 곳을 향해서 뛰어오르자.
오늘 짧은 시간 함께해서 너무나 기뻤습니다. 여러분들의 추억에 조금이나 아름다운 한 줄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!
특별 무대 첫 번째 주인공, 자, 이무진 씨였습니다.
인형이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
이무진 씨의 신호등부터 본인의 히트곡들을 나란히 팬들 앞에서 정말 많은 분들 앞에 노래를 부른 또 본인에게도 특별한 경험이었을 것 같습니다.
야, 노래 진짜 정말 좋네요. 네. 저는 오늘 진짜 호강합니다. 네.
네, 저희도 예, 함께 호강을 하고 있습니다.
예. <laughs> 네.
자, 이런 또 가사의 의미도 또 저희가 잘 새겨 담았습니다. 자, 이무진 씨가 이제 마지막 곡을 부르기 전에 뒤에 또 더 멋진 가수가 기다리고 있다라고 했는데, 자, 그 주인공이 누구일지 잠시 뒤에 또 만나보겠습니다. 자, 팬들이 또 그 주인공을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.